성경 소요리 문답 이십이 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 아들로서 사람이 되신 이 사건에 대하여 볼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사람이 되셨는가? 그리고 처녀 마리아 복중에 태어난 이 동정녀 마리아의 탄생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이 키워드가 뭐냐면 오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처녀의 몸이었던 마리아에게 잉태하는데요. 그 잉태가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덮으심으로 잉태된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성경적 표현입니다. 성령의 권능. 자, 그럼 조문을 한번 볼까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떻게 사람이 되셨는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신 것은 참 몸과 지각 있는 영혼을 취하셔서 성령의 권능, 능력. 자, 누구에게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서 탄생하셨다. 그런데 그분은 죄가 없으시다. 이 죄가 없다는 말이 바로 성령의 권능으로 잉태했다. 이 말과 동일한 말이에요. 자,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사람이 되었는지도 신기할 노릇인데요. 참몸 그리고 이성적인 영혼을 취하셨다. 그리고 처녀가 애를 낳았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사도신경 이 이후에도 보시게 되면 예수님은 사실로 육체로 보였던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저급한 육체를 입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 속에 있었던 시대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죄 없는 인간으로 태어나는 그 일반적인 인간적인 출생 방법으로 태어나지 않고 성령으로 처녀 마리아의 태중에 잉태하셨다. 성령의 능력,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님은 무죄한 마음과 본성으로 탄생하셨다. 이게 중요한 원리예요. 왜냐하면 인간으로서 무죄한 자가 되셔야만이 오늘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조건이 되시잖아요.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질 수 있는 자격이 되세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동정녀 마리아에 대하여 예, 천주교회는 바로 예, 우리와 같은 똑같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성령의 권능으로 마리아의 몸을 빌렸음에도 불구하고 성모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서 우상숭배를 하기도 하는데요. 예, 그렇지 않죠. 바로 오늘 성령의 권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케 하신 것이기에 마리아와 관계가 없는 또 그 성모로서 우상숭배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이 되신 것에 대한 감사, 그러기에 죄가 없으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에 완벽한 조건을 가지고 계신 그분께서 오늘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구속자가 되시는 참 사람이셨습니다. 자, 이어서 이십삼 문을 기대해 주십시오.